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공부하고 사수하고 고시했던 사람인데 제가 어떤 경력이 없잖아요. 힘든 게 또 몰아와요. 저도 제가 3억이라는 빚을 갚게 될 줄도 몰랐어요. 되긴 되는구나. 가운데 숫자가 있거든요. 복사 붙여넣기 하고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를 유입할래? 예를 들면 신논현 맛집이에요. 하루에 몇 개 작업할래? 그럼 100개 세팅을 했잖아요. 그러면 끝이에요. 이러면 대행사분들은 이제 할 게 없어요. 보통 한 10명, 20곳만 있어도 안정적으로 매출 2, 3천 이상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많이 남는 것들 90%까지 남아요. 우리나라의 500만 자영업자, 여기 앞에 있는 식당, 미용실 전부 다 우리 고객이에요. 전국에 있는 모든 가게 중에서 10곳만 내 고객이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일단 좀 식사해야 되는데 빨리 씻고 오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고 잘파는 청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현성이라고 합니다.
마케팅 대행사라고 하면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하는 일은 자영업자분들 대상으로 마케팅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잘 노출되고 더 좋은 매장으로 보일 수 있게 네이버나 뭐 인스타그램 메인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마케팅 쪽은 쭉 오래 하다가 자영업 대상으로 플레이스랑 인스타 이쪽에만 집중한 건 2년 정도 됐습니다.
신발이 엄청 많으시네요.
그나마 줄인 겁니다. 오전에 유튜브 촬영하는 게 목표라서 유튜브 촬영하는 날 안 하는 날 복장이 달라요. 오늘은 좀 신경 쓴 겁니다. 이거는 그냥 저 포함 딱 6명에서 알짜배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대행사 하기 전에는 어떤 거 하셨어요?
그 전에 장기렌트 사업을 했었는데 중개업을 잘 안 돼서 빚이 1억이 넘게 생긴 상황이에요. 그 당시에 네이버 블로그 체험단 쪽이 뭔가 잘 된다는 걸 들은 거예요. 지인분한테. 그런 영업 쪽은 제가 오래 했었거든요. 아, 내가 영업 조직은 꾸릴 수 있겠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모든 업체에 다 연락을 했어요. 체험단을 직접 판매도 하고 좀 무리하게 확장을 하려고 직원 12명까지 채용을 했던 그때 뭐 인건비만 숨 마셔도 한 달에 3천씩 나왔으니까 그때 자영업자분들이 네이버 플레이스나 필요한 마케팅이 이런 거구나 좀 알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대행사를 하게 됐던 거예요.
어릴 때부터 사업을 하려 하셨던 거예요?
전혀 생각이 없었는데 사수를 하고 또 방황을 하다가 군대를 갔다 왔어요. 전역을 하고 고시 공부를 1년 정도 했어요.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제가 더 이상 공부를 할 상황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공부하고 사수하고 고시했던 사람인데 제가 어떤 경력이 없잖아요. 주위에 아시는 분이 분양 영업 쪽 하시는데 해보면 어떻겠냐 제안을 주셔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됐어요. 제가 공부 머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쩔 수 없이 영업을 했는데 신의 한 수였어요. 분양 영업을 해서 2주 만에 1,400을 벌었어요. 한 달 전까지 고시 공부했던 사람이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한번 돈이 벌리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근데 200만 원 주고 블로그를 배웠어요. 블로그 상위 노출을. 그때 처음으로 제가 마케팅을 시작을 한 거죠. 돈 번 걸로 제 걸로 도배를 했어요. 검색을 하면 제 글이 다 뜨는 거예요. 대표 전화도 다 제 걸로. 블로그를 보고 문의를 오니까 계약 확률이 훨씬 높잖아요. 그때 딱 3개월에 딱 4천 정도 벌었어요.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 나이 때 사회생활 처음 한 사람이 엄청 열심히 했어요. 매달. 어느 정도냐면 계산을 하잖아요. 1등 박현성 박수 치는 그거에 한 달 동안 고생했던 게 다 날아갈 정도로 1등을 원했던 거죠. 나는 나가서도 잘할 수 있겠다. 나갔는데 한 6개월 하니까 실패를 하고 월 1,000만 원 벌었던 기억이 있으니까 이상은 위에 있는데 현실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대출이 엄청 쌓이기 시작했어요. 3억이 생겼거든요. 정확히. 사업을 실패했죠. 영업할 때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씀씀이는 그대로인 거예요. 적자니까 빠르게 빚이 쌓였던 거죠. 정리를 하는데 통장에 18만 원인가? 진짜 막막하고 내가 여기서 일을 한다고 빚을 갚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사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자본이 거의 안 들어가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라고 하다가 알바를 하면서 사장님이 가게를 여러 개 하셨는데 그 가게에 대한 마케팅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7곳 정도 테스트를 했는데 정말 등수가 다 오른 거예요. 제가 팔 수 있는 상품 전단지로 만들었어요. 딱 이틀 만에 준비를 끝내고 그때부터 전단지를 뿌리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냥 가게 무작정 들어가지고 마케팅 어떻게 하세요? 라고 하면서 뿌리고 왔어요. 일주일에 한 명씩 계약이 되는 거예요. 2월 매출이 1,600이 나왔어요. 조금 하다가 안 되면 왜 안 되지? 연구하고 바꿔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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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7월에 매출 1억 6천을 찍었어요. 딱 6개월 만에 매출을 몇 배를 올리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제 스토리예요.
지금 대행사를 창업하면 전단지 돌리면서 영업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저는 그때 정말 돈이 없어서 그런 거고 2, 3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도 충분히 상품에 관심 있는 고객들 대상으로 문의를 받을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도 사실 필요 없어요. 세팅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전단지는 절박해서 한 거지 요즘 그렇게 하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저희는 이제 광고 대행사, 광고 회사지만 저희가 다루는 상품은 아무래도 상위 노출 관련된 상품들이 많아요. 작년에만 해도 저희가 실제로 대행사였고 실행을 하는 곳에서 구매를 해서 대행을 했는데 경쟁력을 키우려면 직접 실행을 하고 저희만의 노하우로 작업들을 해야겠더라고요.
대행사랑 실행사 차이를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실행사는 직접 작업을 집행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행사는 저희 같은 곳에 발주를 넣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실행사는 공장이에요. 대행사, 소매든 도매든 공장에서 물건을 가져와서 팔아야 되잖아요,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보면 그 중간 역할이에요. 그래서 광고 대행의 핵심은 좋은 실행사, 좋은 공장들을 잘 아는 게 또 중요한 거죠. 진입장벽이 거의 없죠. 이걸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작업을 하면 끝인 거잖아요. 이걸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상품이니까. 제가 영업을 오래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영업이랑 비슷해요. 진입장벽이 없잖아요. 판매를 하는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돈을 벌 수는 없다. 광고 대행사 쪽을 처음에 시작한 이유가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500만이 넘잖아요. 시장이 워낙 크니까 고객들 10명만 있어도 500에서 1000은 가져가시는 분들 많아요. 혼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게 하시는 분들, 혹은 내 사업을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 해줘도 좋겠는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희 업종 장점이 계약을 했어요. 세팅하는데 시간이 5분도 안 걸려요. 광고 대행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플레이스, 혹은 뭐 인스타그램 상위 노출도 있고 블로그 상위 노출도 있고, 블로그 같은 경우는 글 쓰는데 몇 시간씩 걸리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세팅하면 끝이에요.
블로그 글을 쓸 줄 몰라도 할 수 있는 건가요?
간단하게 세팅만 하면 할 수 있어요. 뭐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광고 대행의 핵심은 시간을 최대한 아끼는 거잖아요. 저희가 만든 사이트인데 블로그 세팅을 할 수 있어요. 하나 예시를 보여드리면 업체명 적고 블로그 포스팅 100개 하고 싶어. 하루에 10개 정도 하니까 20일 정도에 끝나겠지? 세팅을 해요. 이게 한 달에 뭐 배포 몇 개 할지, 포스팅 몇 개 할지, 업로드 주기 몇 개 할지. 여기에는 우리가 맞춰서 프롬프트, 업체 강점 있잖아요. 마케팅, 광고 실행사다, 상위 노출 전문가다, 플레이스 전환율을 높이고 매출을 높이는 마케팅을 한다. 그리고 원하는 이미지나 후기성이든 게시물 정렬이든 상단에 뜰 수 있는 키워드 입력하면 되고, 제목에 내가 입력하고 싶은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 돼요. 광고 대행사 뭐 이런 식으로 치면 이제 제목에 붙는 거예요. 해시태그도 마찬가지로 네이버 플레이스, 스마트 스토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요. 배포 누르면 끝나요. 그러면 이제 알아서 배포가 돼요.
그럼 블로그 글을 안 써도 블로그 글이 아예 써진다는 건가요?
네, 물론 저희가 다 당연히 관리를 했겠지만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면 100개에서 50개가 배포가 된 곳이 있는데 이렇게 세팅해놨잖아요. 프롬프트 키워드나 이런 것들 세팅하고 이미지 업로드하면 블로그 포스팅이 올라간 게 보여요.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죠.
누구 블로그인 거예요, 이 블로그는?
광고주분의 블로그고, 실제로 저희가 세팅할 때 이렇게 세팅하면 끝납니다. 지금 세팅할 때 얼마 안 걸렸잖아요. 챗GPT 통해서 고객들한테 사장님들이 원하는 매장의 장점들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거기다가 그냥 프롬프트 입력하면 끝인 거예요. 리포트를 고객들한테 보여줘요. 이 링크 보내드리면 되는데 노출이 되고 있는지, 몇 시에 업로드가 됐는지, 글자 수나 이미지는 몇 개인지 체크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 붙는 거죠. 이게 지금 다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블로그 리뷰 개수가 올라가고 플레이스 등수 높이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자동화를 좀 시켜놓은 거예요. 대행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만들고 사진 업로드하고 세팅하면 끝. 저희가 또 개발한 이게 AG라고 그냥 엔기부 줄임말이에요. 플레이스에 방문을 하는 게 트래픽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행사분들은 만약에 계약을 했어요. 그럼 광고주분들 걸 세팅을 어떻게 하냐면 추가 누르고 저장이든 트래픽이든 입력을 해요. 내가 오늘부터 10일 세팅할게. MID 값은 플레이스의 고유 값이에요. 가운데 숫자가 있거든요. 복사 붙여넣기 하고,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를 유입할래? 뭐 예를 들면 신논현 맛집이에요. 하루에 몇 개 작업할래? 그럼 100개 세팅을 했잖아요. 그러면 끝이에요. 이러면 대행사분들은 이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곳에 직접 이렇게 작업을 넣으면 끝이에요. 이게 플레이스 등수 높이는 방법이고, 저희가 만든 사이트예요. 직접 셀프 마케팅 하시라고. 실제로 저희 회사는 광고 대행사기도 하고 실행사기도 하지만 이러한 셀프 마케팅 할 수 있는 플랫폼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재료를 드리면 공장에서 자영업자분들이 구매를 하는 시스템인 거예요. 내가 인스타그램 상위 노출을 하고 싶다 세팅을 해서 포스팅을 하고 포스팅 링크를 딱 넣었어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가격이 있잖아요. 주문하면 끝이에요. 좀 있으면 바로 상위 노출 되는 거죠. 대행사분들은 여기까지만 하면 세팅이 끝인 거예요. 오래 걸리는 작업들은 아니죠. 이 매출이라는 게 단가를 올리거나 줄이는 거 사실 어렵잖아요. 노출이랑 전환을 올려야 되는데 고객분들은 노출을 좋아해요. 당연히 둘 다 중요하지만 실제로 체감하는 건 노출이 영향력이 훨씬 커요. 투자한 만큼 효과가 있다, 매출이 오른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광고 대행하시는 분들은 노출에 관련이 있고, 보여드린 이 작업 세팅하는 것만 해도 끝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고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지인분들, 부모님 가게 대신 관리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2년 전에도 교육을 했었는데 제일 많이 받던 질문이 왜 이런 거 알려주세요 예요. 이 시장이 진짜 커요. 보통 한 10명, 20곳만 있어도 안정적으로 매출 2, 3천 이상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그만큼 광고 대행사도 너무 많고 고객도 너무 많고, 제가 이거를 알려드린다고 해서 제 고객을 뺏긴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마진율 같은 거 혹시 어떻게 돼요?
많이 남는 것들은 90%까지 남아요. 이렇게나 많이 남는다고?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만큼 성과를 보여드리고 고객분들이 매출이 오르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저희 실력으로 하는 거잖아요. 사실 마진이 좀 높은 곳이 있는데 1년 9개월째 하고 계세요. 저희가 대행을 하고 나서 실제로 11년 만에 최고 매출 찍었다고 하셨거든요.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 원고 다 직접 제가 쓰는데 오늘 촬영할 거 쓰고 있습니다. 키보드 소리 좋죠? 제 개인 취향입니다. 아시죠? 퇴근할 겁니다.
벌써 퇴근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네요. 평소에는 직원분들이랑 구내식당에서 먹는데 가끔 이렇게 갑니다. 일찍 퇴근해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게 좋잖아요. <laughs> 고민이에요. 이제 밥 먹고 영화 볼지 게임할지.
되게 행복한 <laughs> 고민을 하시네요.
쉴 때는 그래도 좀 제대로 쉬고 싶으니까 쉬는 것도 잘해야 되잖아요.
대표님 이렇게 사업하신 다음에 가장 달라진 점 같은 게 있으실까요?
쉬고 싶을 땐 쉴 수 있고 저한테도 보상도 해줄 수 있고, 한 달에 2번 정도 피부과를 가는데 피부과가 사실 가면 비싸잖아요. 그게 보상인 거예요. 근데 오히려 사람들은 돈 있어도 안 한다고 하거든요. 너무 아파서. 저는 왔는데도 기분이 좋아요. 뭔가 보상받는 느낌이 드니까 이러려고 일을 열심히 하는 거지, 이런 게 좀 있어요. 지금은 버는 족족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개발하는 비용에 돈을 아끼지 않고 있어가지고 매출은 더 늘었지만 투자를 많이 하니까 돈만 보면은 대행하는 게 <laughs> 편했던 것 같기도 해요. 대행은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게 크게 없거든요. 딱 순수익만 본다. 혼자 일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1인으로 할 수 있잖아요. 노트북만 있어도 할 수 있으니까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행 다니시면서 하시는 분도 많고, 하루에 3시간만 해도 충분할걸요. 어느 날은 아예 안 해도 되고, 한 고객 잘 유지하면 그 고객이 계속 가잖아요. 그리고 또 소개도 잘해줘요. 여기서 좀 효과가 괜찮다라고 하면은 계속 소개해주거든요. 한 고객이 저희한테 15개를 맡기는 업체도 있어요.
마케팅 대행사의 장점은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단점이 혹시 뭐 있을까요?
중간중간 로직이라는 게 바뀌기 때문에 대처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한번 배운다고 그 방식이 그대로 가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떻게 봐도 장점인 게 대행사는 좋은 실행사만 찾아도 반 이상은 하는 거예요. 세팅하는 거 아까 보셨지만 시간 진짜 별로 안 들잖아요. 저는 맨땅에 헤딩을 해서 오래 걸린 거지만 제 수강생 사례 중에서 잘 된 분들 꽤 많거든요. 육아 대리도 있었고 장사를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본인들 사업도 마케팅을 하면서 지인분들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 거 하면서 초반부터 바로 수익을 좀 빨리 내셨고, 그런 것들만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좋죠.
좋은 실행사를 고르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앵기 마케팅이라고 <laughs> 생각해서 광고 대행사가 장점이 또 있는데 광고 대행 말고 또 다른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어떤 업장이랑 계약을 한 경우에는 저희가 마케팅을 해드리고 거기서 매출이 올라간 만큼 저희가 퍼센트를 나눠서 돈을 받는 거죠. 추후에 내가 뭐 다른 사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도 광고 대행을 먼저 하기도 하세요. 내가 마케팅을 모르고 하는 것보다 한번 해보고 그 이후에 내 사업을 할 수 있는 방향도 있어요. 리스크가 크게 없는데 나중에 내 사업에 도움이 돼. 내가 최대한 실패 확률을 줄이려면 경험을 해보는 거죠. 혼자 하시더라도 리스크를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괜찮죠. 또 오래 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나라의 500만 자영업자, 여기 앞에 있는 식당, 미용실, 아까부터 오면서 본 업체 가게들 전부 다 우리 고객이에요. 거기서 10곳만 내 고객이면 돼요. 전국에 있는 모든 가게 중에서. 영업이라는 게 보통 일회성인 경우가 많은데 매달 매달 돈을 받을 수 있는 구조라면 참 좋죠. 내가 이 업체를 광고를 해주면서 효과가 있고 매출이 올랐으니까 저한테 또 맡기는 거잖아요. 광고주들을 도와드리면서 돈도 번다. 그거에 대한 성취감도 꽤 있어요. 시간 애매하면 그냥 위에서 게임이나 해야겠어요. 2시 40분 집에서 게임이나 해야겠다. 집이 최고예요. 이것도 제 마음인데 중간중간 그냥 집에 가고 싶을 때 가요. <laughs> 자유롭게 쓰는 편이긴 하죠.
네, 혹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계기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제가 영업 시작했던 거? 사람 성향에 따라 좀 다른데 완전 극P예요. 실행력이 좋은 편인데 리스크에 대한 두려움을 잘 못 느껴요. 그러니까 제가 3억이라는 빚이 생긴 거예요. 제가 영업을 했을 때도 몇 천씩 벌었다 보니까 한 몇 개월이면 갚는데? 라는 생각으로 안일하게 생각했는데 물론 이제 엄청 힘들어요. 근데 그런 마인드 때문에 뭔가 시도하는 걸 망설이진 않았죠. 똑똑하면 안 될 거부터 생각해서 시도조차 못해요. 너무 똑똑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너무 다 예상이 되는 거야. 저는 그 정도로 똑똑하지 않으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은 많은데 실행력 좋은 사람은 많지 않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지금 이해가 가요, 진짜로. 2년 전에 이제 돈이 벌리기 시작해가지고 그때 제일 먼저 산 게 TV랑 플스예요. 그때 당시 나한테 보상. 그래서 일부러 TV도 OLED로 샀었거든요. 좋은 TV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있어가지고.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뜰 거예요. 셀프 마케팅 연구소. 여러분들이 플레이스 등수 체크하시거나 키워드를 좀 분석을 하고 싶어 하실 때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끔 개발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저희도 에스테틱 매장 관리하고 있는 곳인데 등수가 떨어졌다가 다시 1등으로 올라왔죠.
이게 1등인 게 어떤 거예요?
검색을 하면 네이버 플레이스의 광고 영역 말고요, 가장 위에 있는 실제 등수예요. 대전 카페도 여기가 저희가 하는 곳인데요. 성심당 옆에 또 잘 껴 있습니다. 처음에는 등수가 뭐 100등이 넘어갔는데 광고를 하고 나서 처음에는 1등까지 올라왔어요. 최대한 1등 키워드 노출시켜주는 게 저희 역할이니까 등수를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자세한 거는 잘파는 청년 유튜브 채널에 대표 키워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와, 알아서 직원분들이 잘하고 계시네요. 다행이다. 아무 이슈가 없을 때는 잘 하고 있는지만 체크하면 돼요. 이게 페리 옥상 게임이에요. 게임 몇 시간 하는지 나오거든요. 3, 4 원정대 74시간. 이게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을걸요. 이게 중독이 안 되게끔 딱 엔딩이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거죠. 오늘은 꼭 깨야지 진짜. 그래서 요즘 여기서 제일 많이 자는 것 같아요. 게임하다가 좀 졸리면 보통 이렇게 잡니다. 너무 이런 모습까지. <laughs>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처음엔 좀 낯설었는데 피디님께서 잘 해주셔가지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제 채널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깊게 풀지 않았었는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본인이 힘든 기준이 다 있을 거고 이유는 다 다르겠지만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힘든 게 또 몰아와요. 결국 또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기도 하고 그냥 하루하루 일희일비하지 말자. 저도 제가 3억이라는 빚을 갚게 될 줄도 몰랐어요. 되긴 되는구나. 기회가 찾아올 거고 그 기회를 통해서 분명히 힘든 시기가 지나갈 거기 때문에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의 목표 같은 거 있으실까요?
이 일을 좀 오랫동안 하고 싶고요. 다양한 마케팅을 잘하는 회사로 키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 꿈은 크게 가지겠습니다. 광고 대행이라는 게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큰 영역이라 처음에는 낯설 수 있어도 보고 나면 생각보다 엄청 쉽네, 내가 이거를 안 해봐서 그렇지 하니까 너무 쉽네 라고 느끼실 거예요, 분명히. 광고 대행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서 제가 7월 초에 무료 웨비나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많이 오셔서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궁금하신 것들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행사분들을 많이 교육을 했고 유튜브로도 마케팅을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